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미국 국무부가 관광, 출장, 유학 같은 단기 비자 신청 절차를 강화했다는 소식입니다.
네, 맞습니다.
특히 원래 살던 나라가 아닌 다른 나라에서 비자를 신청할 때 더 까다로워졌다는 건데요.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이게 정확히 어떤 변화인지, 독자님께는 어떤 의미가 있을지 좀 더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변화부터 짚어보죠. 미국 국무부가 새로운 지침을 내놓았는데 핵심은 비자 신청자가 현재 비자를 신청하는 바로 그 나라에 실제로 거주하고 있음을 입증해야 한다는 겁니다.
네, 이게 지난 9월 6일부터 벌써 시행에 들어갔다고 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변화가 왜 나왔는지 그 배경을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데요.
네.
본국에서 비자 인터뷰까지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일부 신청자들이 상대적으로 대기 시간이 짧은 다른 나라로 가서 비자를 받으려는 소위 비자 쇼핑 현상이 나타났던 거죠.
아, 비자 쇼핑이요?
네, 이걸 좀 막아보려는 의도로 해석됩니다. 사실 왜 이렇게까지 본국 대기 시간이 길어졌는지도 좀 생각해볼 문제지만요.
아, 그러니까 본국에서 너무 오래 기다리니까 일종의 뭐랄까 우회로를 찾으려 했던 거군요.
그렇죠.
그게 문제가 될 정도였나 보네요. 그럼 앞으로 다른 나라에서 신청하면 어떤 불이익이 있을 수 있나요?
네, 이제 출신 국가가 아닌 제3국에서 비자를 신청하려고 하면 인터뷰까지 기다리는 시간이 오히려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아, 더 길어져요?
네, 게다가 이미 낸 비자 신청 수수료는 돌려받지 못하게 되고요.
아, 수수료도요? 네. 혹시 독자님께서 이런 계획을 세우고 계셨다면 이제 다른 나라에서의 비자 신청이 훨씬 더 어려워지고 불확실해졌다는 점을 꼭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그렇군요. 비자 쇼핑을 막기 위한 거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종류의 비자를 가진 분들이 이번 조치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게 될지 궁금해지는데요, 기자님.
주로 관광이나 상용 목적의 B1, B2 비자, 그러니까 사업이나 여행을 위한 비자죠.
네.
그리고 유학생들이 받는 F, M 비자, 또 교환 방문 프로그램 참가자들이 받는 J 비자처럼 영주권이 아닌 단기 체류 목적의 비자 신청자 대부분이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대부분의 단기 비자가 해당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모든 경우에 다 적용되는 건 아니라고 들었습니다, 기자님. 예외도 좀 있죠.
맞습니다. 몇 가지 예외가 있는데요. 저기 외교관이나 정부 관계자, UN 관련 활동을 위한 특별 비자 등은 이번 조치에서 제외됩니다.
아, 네.
그리고 이미 다른 나라에서 인터뷰 예약이 잡혀 있었다면 그 예약은 그대로 유효하다고 하고요.
아, 기존 예약은 괜찮군요. 그리고 흥미로운 예외가 또 있더군요. 자국 내에 미국 대사관이나 영사관이 아예 없어서 비자 업무를 볼 수 없는 국가 국민들을 위한 배려인데요.
네, 그렇죠.
예를 들어 아이티 국민은 바하마 나소에서, 시리아 국민은 요르단 암만에서 신청하도록 지정하는 식입니다.
이렇게 대체 장소가 정해진 국가가 현재 17개국 정도 된다고 합니다.
네, 역시 복잡한 규정에는 항상 예외 조항이 따르기 마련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미국 방문 수요 자체는 꾸준하겠지만 이번 조치 때문에 비자 준비 과정이 전보다 훨씬 복잡하고 까다로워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여행객이든 유학생이든 이제 비자 신청 전략을 좀 더 신중하게 짜야 할 필요성이 커진 거죠.
기사에서는 이번 조치가 단순히 행정적인 변화에 그치지 않고 더 큰 그림의 일부일 수 있다는 분석도 제시하고 있더군요.
네, 서울경제신문 기사에서는 이 조치가 트럼프 행정부 시절부터 이어진 전반적인 이민 규제 강화 기조와 무관하지 않다는 그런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아, 트럼프 행정부 때부터요?
네, 불법 이민 단속이나 체류 규제 강화, 불법 체류자 추방 확대 같은 흐름과 맥을 같이 한다는 시각인데요. 단기 비자 심사를 강화하는 것도 이런 큰 틀에서 볼 수 있으며 앞으로 미국 입국 문턱이 전반적으로 더 높아질 수 있다는 전망도 제기됩니다. 물론 이것은 기사에 나온 분석이라는 점을 명확히 해둡니다.
그렇군요. 결국 이번 조치는 단순한 행정 절차 변경을 넘어 미국이 자국 국경 통제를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는지 보여주는 또 다른 신호일 수 있겠네요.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독자님께서는 이런 흐름이 앞으로 다른 국가들의 비자 정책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혹은 유학이나 여행 계획에 장기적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단기 비자 신청 절차 강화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